해피트리 이쁘죠? 이거 해피트리. 이거는 모르겠어요, 뭔지. 드라세나. 세상에 화분이 요거만한데 이 할머니네 건 이렇게 잘 크네요. 우리 거는 그냥 아주 간신히 어거지로 크는데 얘는 백만금인가? 이게 그럴걸요? 이게 저기 빨간 열매를 갖다 심으면은 짝이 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몇 개 따가려고요. 이거 보세요, 이거. 개발선인장 얼마나 이쁜가. 개발선 꽃 피는 거 봐봐요. 이것도 꽃몽우리 갇힌 것 같아요. 이것도 화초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꽃몽우리 갇힌 게 같아요. 감, 이거 대봉. 익으니까 엄청 달더라고요. 지금도 하나 먹었어요. 이 집에 놀러 오면 이거 하나씩 얻어 먹어요.